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장떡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기름에 굽지 않고 정통식으로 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해두면은 기름에 굽지 않아 갖고 느끼하지도 않고 먹기도 참 좋거든요. 그래 한번 해볼 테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밀가루를 한 두 컵 정도를 준비를 했습니다. 네, 장떡이니까 이제 장이 들어가야 되겠죠. 고추장입니다. 고추장 이제 좀 크게 요래 한 스푼 들어갑니다. 한 스푼 하고 된장이 조금 들어가면 구수한 맛이 나거든요. 그래서 된장은 조금만 들어갑니다. 차 스푼을 한 스푼 정도 들어가고요. 이게 이제 설탕이 조금 들어가면은 맛있어요. 약간 좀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. 설탕 조금 하고요. 요 청양고추하고 홍고추하고입니다. 하고 요 마늘 다진 것도 조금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물을 부어서 된장을 개주면 됩니다. 밀가루에 바로 넣고 해도 되기는 되는데, 그러면 이게 또 풀게, 장 풀기가 좀 그렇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풀어 갖고 밀가루에 섞는 게 더 편리하더라고요. 해보니까 장을 다 풀어야 됩니다. 완전히 풀어갖고 이제 밀가루에 섞어줍니다. 반죽은 물을 부어가면서 하시면 되는데 좀 약간 반죽이 좀 물컹해질 정도로 하면 돼요. 예, 반죽이 지금 이제 물컹하게 이렇게 다 됐거든요. 이러면 이제 찌면 되는데요. 이제 한 채반을 준비해 보겠습니다. 채반에 이제 저는 오늘 호박잎으로 찔 거라서 어, 배보자기는 필요 없고요. 이제 만약에 호박잎이 없으면 요 배보자기를 깔고 부으면 되는데, 이제 저는 오늘 호박으로 할 거라서 이렇게 배보자기는 사용하지 않습니다.
호박은 이거 뭐고 줄기 부분은 잘라내 버리고요. 잎만 사용할 거예요. 잎을 이렇게 펴줍니다. 펼쳐줍니다. 이렇게 호박을 펼쳐주면요, 호박이랑 요거랑 같이 어우러져 가지고 좀 색깔도 예쁘고 또 호박 잎도 또 맛있거든요. 호박 잎도 같이 어우러져 가지고 참 맛있어요. 만약에 호박 잎이 없으면 깻잎으로 해도 되고 뭐 우엉잎으로 해도 되고 연이 많이 나는 집안 같으면 연잎으로 해도 되고 그래요. 그래 잎이 또 준비가 안 됐으면은 삼배 보자기 깔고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쪄갖고 하면은 기름에 튀기지 않아 갖고 요즘 막 자꾸 식용유를 거부하고 하니까 이런 방식으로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옛날에는 다 이렇게 해서 드셨대요. 이렇게 해놓으면 느끼하지도 않고 한번 먹을만 하다니까요. 여기에 호박잎을 다시 덮어도 되고 안 덮어도 되고 그렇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물이 끓으면은 끓, 물이 끓을 때 이제 쪄주면 됩니다. 이제 물이 끓으면은 이렇게 얹어 놓고요. 김이 나면은 김 나고 한 오 분 정도 약불로 해서 한 또 오 분 정도 더 김이 나고 한 약불로 해서, 아, 약불이 아니고 한 중불로 해서 한 오 분 정도 더 찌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제 한번 볼게요. 이거는 이제 안 익은지는 이걸 한번 찔러 보시고, 지금 이런 밀가루가 이렇게 묻어 나오면은 약간 덜 익었거든요. 이 밀가루가 이렇게 안 묻어 나와야 돼요. 조금만 더 있다가 불을 끄겠습니다.
보겠습니다. 아, 이제 다 익었네요. 이, 이런 밀가루가 안 묻어나오면 다 익었거든요. 이제 낼게요. 이렇게 지금 썰면은 좀 뜨거워서 썰기가 그렇거든요. 조금 한 김 나가면 썰겠습니다. 썰어줄 때는요, 칼에다가 이 참기름 한번 싹 발라주세요. 그러면 썰기가 훨씬 쉬워요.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근데 기름에 구웠을 때보다가 훨씬 담백하고 맛있어요. 장떡도 예전에는 이렇게 해서 먹었대요, 어른들은. 요즘은 자꾸 식용유를, 식용유에 굽고 이런 거를 자꾸 안 좋아하니까 식용유 구워 놓으면 맛은 있는데 웬만하면 식용유를 안 쓰려고 하거든요. 음, 이렇게 해놓으면요, 이렇게 간식으로 먹어도 되고, 이거 밥 반찬으로 해서 먹어도 맛있어요. 만약에 반찬을 해서 드신다면은 여기 간은 다 돼 있지만은 그 다른 거는 크게 뭐 할 거 없어요. 참기름 조금 넣고요, 통깨 넣고, 다진 파 조금 넣고, 진간장만 약간 넣어보세요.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무치면은 반찬으로 먹어도 손색이 없거든요.
이렇게 해서 밥 반찬으로 먹어도 되고 또 간식으로 먹어도 되고 그렇거든요. 오늘 전통식으로 하는 장떡을 한번 해봤습니다. 오늘 또 이렇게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